아, 린을 그럼 살리러 요 집을 가서 살리자.
야, 진짜 나 근데 나 진짜 부키 때문에 좀비 마냥 <laughs> 죽어도 죽지 않는 몸이 되었어.
<laughs>
절대 죽지 않아. 어, 드링크 하나 찾았어.
아니, 저기 가야 되는데. 조졌다. 진짜 차 없나? 어, 어 뭐야! 에?
어? 너 맞았어?
선배는 레드존 맞았어!
기다려봐, 내가 구해줄게!
조심해! 선배도 여기 맞을 수도 있어.
야, 나 괜, 난 괜찮아. 나는, 나는 운이 없어서 안 맞아. 이 운 좋은 사람만 맞는 거거든?
아, 나도 뭐.
야, 우리 잘 되려나 보다. 이거 맞았으면 이제 잘 된다.
내가 뭘 본 거지?
야, 그래도 갑바는 안 딸지?
아유, 저
이거 <laughs> 맞으면?
어, 안 달아. 그냥 뒤져.
너 구상 있어? 여기 구상 있어.
없어.
여기 구상 있는데 내가 줄게.
우린 좋아.
아니야! 희망을 놓지 마! 너가 희망을 놔버리면 난 어떡하라고.
스트리머들에서 맞은 거 보니 넌 확실히 스트리머다.
이거 구상 먹어, 구상.
어? 봤다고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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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! <laughs>
헤라 선배!
미안해! 내가 둘이서 이렇게 비열하게 나를!
왜 나 안 불러? 어, 이 새끼는 뭐지? 아니, 너무 떨.
뭐지? 어제, 어제가 아까 나 죽인 애 중 한 명일 것 같은데? 모배였으면 내가 다 잡았는데. 인정.
아니, 진짜 모배 같은 소리 하네.
<laughs> 뭐라고요? <laughs> 저 모배로 나름 좀 잘 나갔어요.
모배 같은 소리.
잘, 잘 나갈 수 있어?
잘 나갔다고요.
신기하다.
진짜 어쩔 수 없는 거라.
띠로리.
랄리랄리랄리.
따리따리 도링.
띠로리로리.
어, 여기 목욕탕이네?
먼저 선배 남탕이야.
누가 목욕탕에서.
신고할게.
어, 어, 어머.
내 친구는 쓰리디
근데 어쩔 수 없어요.
여러분 찍으세요!
멀미약 베개 사고 멀미약 고치고 내성
<laughs> 남탕도,
빨리!
생길 때까지 몸으로 실험하던데.
남탕인데 아무도 없으면 무슨 소용이죠, 근데?
왜 찍어?
좀 보려고 했더니
남탕 들어갔어?
남탕에 지금 시라유키 네?
아무도 없는데 어쩌라고요.
보려고 들어갔다고 해요?
좀 보려고 했더니 아무도 없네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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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머니 여기서 여기 막 들어오시고 그러면 안 돼요 할머니.
땡, 쯧. 아유, 젊은이 몸 좀 보려고 했더니
젊은이 몸보러 들어왔다고?
근데 잠깐만 진짜 범죄자인데 저거 어떻게 신고할게.
아무것도 없노.
신고하자.
아무것도
히나야, 잠깐만 기다려.
<laughs> 해동이가 잠깐 기다리라는데?
무서운 할머니 여기 있었네. 도망가야겠다.
뭐 하려고?
네? 어?
뭐, 뭘, 뭘, <laughs>
와
몰라, 몰라 미쳤나봐.
무엇을 기다리는?
진짜 이걸
<laughs>
<laughs>
기다리라. 와 지린다.
이 제도.